잠시 후 여러분은 서아시아에서 번성한 이란국과 티무르 왕조, 사파비 왕조에 대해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로빈의 기록을 시작합니다. 십삼 세기 중엽, 칭기즈칸의 손자 홀라구는 천이백오십팔 년 서아시아의 아바스 왕조를 무너뜨리고 지금의 이란 지역에 일한국을 세웠습니다. 건국 초기, 일한국은 몽골의 전통을 강조하였지만 나중에는 이슬람교를 국교로 정하여 이슬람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이후 약 백오십여 년간 유지되던 일한국은 천사백십일 년 티무르 제국에 의해 멸망하였습니다. 십사 세기 후반 중앙아시아에서 칭기즈칸의 후예임을 자처한 티무르는 천삼백칠십 년 몽골 제국의 부흥과 이슬람 세계의 확대를 내세우며 티무르 왕조를 세웠습니다. 티무르는 활발한 정복전쟁을 벌여 중앙아시아에서 서아시아에 걸친 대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티무르 왕조는 유럽과 이슬람 세계, 중국을 잇는 동서교역로에 위치하여 중개무역으로 번성하였습니다. 특히 수도 사마르칸트는 중앙아시아의 중심 도시로 발전하여 국제적인 상업도시로 성장하였으며 티무르 왕조의 이슬람, 페르시아, 튀르크, 중국 문화가 혼합된 복합 문화는 동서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하지만 티무르는 천사백오 년 이십만 정예군을 이끌고 명으로 가던 중 병으로 사망하였습니다. 그의 사후 티무르 제국은 잠시 번영을 지속하다 십오 세기 중엽부터 후계자 분쟁으로 인한 권력 다툼으로 국력이 점차 쇠퇴하였고 천오백팔 년 튀르크 계통의 우즈베크인에 의해 멸망하였습니다. 티무르의 사망 후 이스마일 일 세는 이란 지역에서 페르시아의 계승을 주장하며 천오백일 년 사파비 왕조를 세웠습니다. 사파비 왕조는 시아파 이슬람교를 국교로 정하고 페르시아의 전통적 군주 칭호인 샤를 사용하는 등 페르시아인의 민족의식 부흥에 힘썼습니다. 십육 세기 말 사파비 왕조의 아바스 일 세는 수도를 이스파한으로 옮기고 주변 여러 세계와 활발한 교류를 하였습니다. 또한 군사력을 강화하여 왕조의 전성기를 이끌었으며 경제적 부흥을 위해 많은 이익을 남길 수 있는 비단 산업을 국영산업으로 삼는 등 중상주의 정책을 펼쳤습니다. 사파비 왕조는 오스만 제국에게 빼앗긴 바그다드를 되찾고 영토를 크게 넓혔으나 이슬람 신학자들과 법학자들을 가리키는 울라마들의 영향력이 지나치게 커지자 그들과 대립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사파비 왕조는 왕위 계승 문제로 인한 갈등이 반복되며 국력이 약화되었고 결국 천칠백삼십육 년 아프간족의 침입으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희는 오스만 제국의 성립과 발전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로빈의 역사 기록.